네, 이게 처음 왔을 때 영상인데요. 그 왼쪽 보시면 하얀 옷이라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왼쪽 팔꿈치가 아예 안 보이고 블락돼 있어서 오른쪽이 살아 있어서 안 보일 거예요. 아예 막혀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그리고 이쪽은 지금 왼쪽이 지금 오른팔 여기 요거만 오른팔 블락되지 않게 여기만 이렇게 열어둔 거거든요, 그립이랑. 근데 왼쪽이 여기가 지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백스윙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은 프레임이고요. 네. 같은 프레임인데 벌써 막혀있기 때문에 손목각이 여기 지금 다 막혀있죠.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늘어져서 못 올라오는 현상이 나오고, 네. 같은 프레임인데 얘는 벌써 잘 열려 있어 <clears throat> 가지고 헤드가 벌써 여기까지 탁 올라와지죠. 치고. 네. 엄청 아직도 여기 늘어져 있는 거예요. 같은 프레임인데 손목각이 엄청 여기 막혀 있기 때문에 오른쪽 엘보가 막혀 있기 때문에 손목각이 늘어지고, 요거는 잘 여기 열려 있기 때문에 헤드 손목각이라든지 헤드가 더 높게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요 길로 갔을 때 하프에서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왼쪽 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프레임을 맞춰 볼게요. 예, 여기에 왔을 때 이 헤드가, 이 샤프트 각이 이렇게 엄청 옆으로 돌면서 헤드가 인사이드로 타는 걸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같은 경우는 잘 열려 있기 때문에 이 샤프트 각이 훨씬 왼쪽 거보다 몸 앞으로 날카롭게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백스윙이 이렇게 늘어져서 인사이드로 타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two plane으로 나올 경우에 전환할 때 다운스윙 때 엄청 팔이 몸 앞으로 내려오는 over the top 현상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엄청 몸 앞으로 내려오게 되죠. 가파르게. 네. 그렇게 되면 아웃인 궤도가 돼서 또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날 거예요. 그리고 정면 걸 보시게 되면 네, 전체적으로 고관절이 여기가 많이 비어 있죠. 왼쪽이 많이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조금 더 이쪽으로 더 shift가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이 빠져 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아까 엘보가 말했듯이 이쪽이 더 살게 되는, 그러니까 살아서 block되는 막히는 그 셋업의 원인이 되는 거고요. 그립도 살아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 걸 보면은 요거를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아직은 빠져 있지만 여기 오른쪽이랑 오른손이 훨씬 더 이렇게 잘 열려 있는 그립이고요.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여기서 같은 프레임 맞춰 볼게요. 같은 프레임인데 벌써 늘어져 갖고 못 올라오는 현상이 나오죠. 네, 벌써 얘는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헤드가 이렇게 늘어져 있고 오른쪽 거는 벌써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 같은 프레임인데 여기서 늘어져서 스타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같은 프레임인데 여기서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늘어지고 여기는 여기가 잘 열려 있기 때문에 막힘없이 그냥 헤드가 치고 올라오는 현상이고요. 여기서 계속 같은 프레임으로 갈수록 top까지 도달하는, 백스윙 top 포지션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틀릴 거예요. 벌써 여기 와서 얘는 이제 전환이 되고 얘는 아직까지도 늘어져서 이제 top에 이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는 현상이 나올 경우에 네, 아크는 커 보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뭐 가속이 붙는 느낌이라든지 헤드 무게가 전혀 느낄 수 없는 지금 백스윙이죠. 근데 이쪽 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막힘없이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가속이 붙으면서 헤드 무게가 훨씬 잘 느껴질 겁니다.